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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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또 콧물 그렁그렁 해가지고. 내일 병원 가자, 리윤이. 응, 내일 병원 가자. 아유, 우리 애기. 또 카메라 스킨에도 얌전해진다. <laughs> 야, 야, 카메라 엄청 따져, 진짜. 집,
야, 너. 아빠 맘마 갈게. 좀만 기다려.
이, 입술 이런 것도 <laughs> 밥 달라고. 밥 달라고. 밥 달라고 이거 하는 거야, 지금 밥 달라고.
인간 분유 제조기.
배고팠어, 배고팠어, 배고팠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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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다 먹었다? <laughs>
음, 수고했네.
잠이 솔솔 오는구만.
이게 제일 많이 나와, 빨래가.
손수건.
어, 손수건이 제일 많이.
손수건 지옥이야.
아, 손수건 지옥.
양말 지옥.
양말 지옥.
애기 빨래가 매일 나오기 때문에 매일 돌려요. 이런 손수건이 계속 빨아야 되고 못해도 이틀에 한 번은 해야 돼요. 거의 매일. 선배, 나 좀 밟아줘.
어? 어? 밟아달라고?
어.
아유,
허리랑 여기 어깨 너무 아파, 등하고.
우리 여보를 어떻게 내가 함부로 이렇게 발로 밟아.
밟아. 내가 여기 엎드릴 테니까 밟아, 날.
아니야.
밟아줘.
내가 이럴 줄 알고 따로 준비한 게 있어.
응.
여기다 허리를 대고,
아, 이게 뭔데?
여기다 허리를 받쳐봐요.
네. 아이고, 아, 네, 아, 네.
아유, 편하게, 편하게 다리 이렇게 쭉 뻗고, 머리 잠깐 빼고요.
아, 네, 네.
제가 편하게 해줄게요.
응.
제가 해드릴게요.
응.
왜, 왜?
<laughs> 아니, 지금 너무 가까워.
어, 둘,
아, 좀 어색하지.
어, 둘째? <laughs> 이거는 조작하기가 편해요. 여기 리모컨 있으니까 이거 편하게 눌러서 하시면 돼요.
어, 허리, 허리 진동 오고 있어. 어. 어, 이거 그리고 막 따뜻해지는데?
어, 이게 지압은 물론이고 온열 찜질 효과도 있습니다.
어. 아니, 누가 손으로 주무르는 것 같아.
네.
괜찮네.
이게 슬룸의 넥숄더 힐링 케어고요.
네.
지금 목에, 목에 받고 계신, 네, 지금 허리 받고 계신 거는 슬룸 허리 편한 케어.
넥숄더 힐링 케어. 어, 근데 힐링이 되고 있어요. 네. 허리 편한 케어.
네.
좋다. 근데 이거 어디서, 언제, 어디서 샀어? 어.
리윤이 키우느라 고생한다고 마사지기가 광고로 들어왔어요.
어. 광고로 들어왔어?
네.
오, 우리 리윤이.
다 리윤, 리윤이 덕분이에요. 고맙습니다, 김리윤 양.
어, 리윤이 때문에 엄마 이러고 호사를 누리네.
뭐야, 데칼코마니야 뭐야. 역시 리윤이랑 엄마를 닮았나?
선배, 근데 이거 하나 더 없어. 우리 부모님들한테도 하나씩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어머니 이제 또 김장하신다며. 그런데 내가 이번에 가서 못 도와드리잖아. 이번에 갈 때 가지고 가. 어?
이번에 그러지 않아도 가지고, 응.
어머니 좋아하시겠다.
아이고, 해자. 아, 자 이제 김포집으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제 리윤이가 최근에 약간 좀 콧물 감기 증상이 좀 있어갖고 오늘 김장한다 그래갖고 정윤 여보랑 리윤이랑 같이 가려고 했었는데 오늘은 저 혼자 네, 도와드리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 자, 왔습니다.
어, 야, 근데 리윤이는?
네. 콧물 감기 걸려갖고
아니, 너는 안 와도 되는데, 야, 리윤이가 와야 되는데, 아이고, 웬 또 콧물 감기가 걸렸어, 또.
그래갖고 저 오늘 김장한다면서요.
어, 김장해. 어.
오늘 좀 저 화끈하게 좀 도와줘. 응?
네네네. 아, 여기 다 준비해 놓으셨네.
이거 쓰레기 다, 쓰레기 더. 저 배추 봐봐, 저 배추.
와.
이거, 이제,
와. 이걸 다 해야 돼요?
그럼 다 해야지, 야는 참. 올해 엄마가 어깨가 아파갖고 김장을 안 하려고 그랬어.
네. 네.
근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승아이도 해- 챙겨줘야지, 너도 챙겨야지, 이제, 응? 안 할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어깨가 떨어질 망정 김장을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아버지는 어, 어, 어머니 어깨 좀 주물러 주시지.
여보,
안 돼.
안 돼요?
옛날에는 가- 겨울 되면은 연탄 백장하고 김장 백포기씩 했어.
응.
지금 그거 갖고 뭘 그러나.
그 옛날, 옛날 말을 왜 했냐, 이 사람.
그래? 응.
이 정도 양이면 한 얼마 동안 먹을 수 있어요?
이거?
네.
내년까지 먹지.
내년까지요? 와.
그거 가서 나, 나와봐, 이제. 나.
아니, 이게 제가 힘든 건 제가 할게요.
나, 아니, 이게 이 순서가 있어.
아니 그러니까 자기 팔
순서가 있어요?
배추.
아프니까 어깨
아니, 그냥 이,
아니야, 이거 내가 할게요.
아프니까.
아니, 아니야. 이거
그래.
에이.
내가, 이거 내가 해야 돼, 내가.
그러니까 같이 옥자씨 무리하면 잠 못 잔다니까 또.
그래, 아니, 어깨 아프다면서요.
그래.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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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이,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래.
이거 나, 나와봐, 나와봐. 안 돼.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왜 마음에 안 들어요?
아, 마음에 안 들어. 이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하면 돼요?
하나하나 천천히 너무 급하게 안 하고.
나, 나, 나,
응?
네.
나, 너가 하면 안 돼.
옥자씨 맞지?
아, 얘기는 좀 천상 유수처럼 잘해. 내가 아무거나 텔지 몰라.
근데 갑자기 이거 김장 담그니까 옛날에 와, 그 양평에서 살림남 찍을 때 생각난다.
와, 나 정말 그때 엄마 고생 말도 못해.
아우, 그때 그때 고생하고 생.
아, 날씨도 추운데다 양.
아우, 그때
와.
야, 승환이 막 그거 하다가 넘어지고 막.
아, 쟤는 왜 넘어진 거야?
그때 뭐 정 감독님 한번 넘어져주면 좋겠다 그래갖고.
엄, 어, 어, 엄마는, 엄마는.
내년에 이제 리윤이가 돌이 되잖아, 돌.
응.
뭐 덜 되면 걸어.
돌 되면 걷더라고요, 요즘에.
응, 응.
빨라서.
아니, 리윤이가 걸으면 자기는 살 수 있으려나?
아, 왜 갑자기 왜 갑자기 또 아버지를 이렇게 훅 보내려고 그러세요, 이렇게.
아, 리윤이가 걸으면, 아, 이십 년, 아씨,
아이고 이 사람,
아, 진짜 이상하게.
아니,
내가 지금 내가 지금 너무 팔팔해가 탈인데 이 사람아.
지금 건강하신데 지금.
응?
아, 걱정되네 지금.
옥자씨, 옥자씨,
아, 그거 참 진짜.
왜?
리윤이만 걷는다 하면 저거 놀이동산도 데려가고 또 이제 그 여기 그 내 수빈이 저거 클 때 여기 놀이터 가가지고 저 동료 동료 다 불러줬잖아.
데리고 가고 노래도 불러주고.
나의 살던 고향은 산 토끼 토끼야 이것도 불러주고.
아, 시끄러워 죽겠네. 어? 그래서 수빈이가 노래를 못 하는구만.
어, 노래 못해. 수빈이 노래 잘해.
노래 못해 이 사람아. 그래서 노래 못하는구만.
수빈이는 래퍼예요. 랩을 잘해요.
걔한테는 노래 불러주지 마. 야, 승현아, 엄마가 이 속 재료 여러 가지 준비할 게 많잖아.
네. 네.
채소고 뭐고.
네.
그래갖고 이 마트를 갔어. 아니 세상에 마트를 갔더니 난리가 아니야. 애기가 왜 이렇게 이쁘냐고.
음.
그러면서 엄마 닮았대.
음.
그래서 내가 어머 어떻게 이렇게 사람을 그렇게 잘 보세요. 내가 그랬어.
음.
아니 진짜 할머니가 똑같다는 거야. 내가 보기에 실물이 훨씬 나은 것 같아. 근데 지금도 이쁘다 그랬는데 실물 보면 얼마나 저기겠어 사람들이.
음.
뭐
걔가 자, 화면이 잘 안 받아.
음.
화면빨이.
몰라 그 다른 거는 몰라도 그거는 어느 정도 엄마 이야기, 옥자씨 이야기가 좀 맞아.
아니야 진, 진짜야 진짜.
옥자씨가 사실은 어, 실물은 진짜 뭐 우리 나라에서는 소, 손꼽아 저거 되는데 화면에는 조금 저거 하긴 해.
아니 아니 어떻게 왜, 왜 그렇게 나오냐고 사람들이 다니면 그래 다.
네. 저도 그래요. 저도 시장 가면은 티비 화면에서 되게 부하게 나오는데 실제로 보니까 엄청 마르시고 키도 크고.
너도 그래? 응. 응. 그냥 그런 게 닮은 것 같아. 리윤이도 그래.
아니 말이 나와서 말이지 옥자씨 나도 그 아줌마들 보면은 어 김언중 씨 그 화면에는 또 늙어 보이는데
응. 응. 아니 그 말이 나와서 그런데 말이 나와서 그런데 자기가 뭘 화면에 뭐 어쩐다고.
아 아니요 왜 그렇게 젊냐고.
말도 안 돼. 소리만 지르지.
뭐 저거 얼굴도 이쁘고.
어.
어?
아이고 참.
아, 진짜야. 나, 나 거짓말 한 사람 아니야 진짜.
엄마 내가 미치. 아이 그, 그 그걸 믿냐 이 사람아?
어? 아 저거 전화번호를
말도 안 돼 소리를 했어. 그러면 사람이 그 뭐 실물 보고 그럼 아유 못생겼어요 그럴까 봐 그것도 믿고 그러냐 이 사람아.
아니야 뭐 아무 말 못생겼으면 아무 말 안 하면 되잖아. 막 붙들고 이야기한다니까 사진 습작하라고.
아 그러니까 얼마나 못생겼 못생기게 보였으면 그 사람이 붙들고 얘기하냐 이 사람아.
응? 아 이제는 진짜 저 전화번호 따돌려 해가지고 저 할인시켜줘야 되겠네. 아 진짜 참나.
아우 아우 아따.
승환이는 화면하고 실물하고 똑같다고.
승환이가?
예.
그래 맞아. 쟤는 똑같아.
<laughs> 아이, 그렇게 얘기하시면, 아이, 그걸 그렇게 얘기하시면 어떻게 승환이 보면은 서운해하지, 서운하지.
그거 인제 알았냐? 똑같지? 그러면, 응. 아니야, 똑같아, 승환이는 식물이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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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냐, 이게 도대체. 어머, 이거 다시 다 해야 되겠네. 아이고, 이거, 이게 뭐냐, 이게 는 거냐, 이게?
옥자씨, 그런 옥자씨 그런 것은 내가 먹게 걱정하지 마.
아유, 이거 다시. 아유, 이거 내가 다시 다 해야 되겠잖아. 지금 어깨 아프고 팔도 아픈데 지금 팔이 떨어질라 그래요, 엄마. 장난 아니야.
어머니?
옥자씨, 초보자니까 이러니까 이해를 해라.
아, 이거 봐, 다시 새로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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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하나도 안 넣어갖고 다시 다 해야 되네.
응.
딱 맞게 넣어줘야지. 언중인가 뭐, 응? 김언중인가 빨리 와봐 이거. 이거 뚜껑 다 들었더니 뭐, 뭐 하고 있냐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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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잊어버렸구나.
아유, 어우, 가만히 앉아갖고.
<laughs> 옥자씨, 내가 이거 내가 다는다 하고 잊어버렸네.
아유, 아유, 왜 그럴까? 아, 사람이. 아우, 나는 진짜 며칠 동안 몸살 나서 못 일어나겠네 지금. 아니, 그러지 않아도 요새 어깨하고 팔이 아팠거든. 그래서 아우, 힘 좀 덜 쓰려고 그랬더니 기어코 오늘 또 이렇게 일을 많이 하니까 막 너무 아픈 거야 지금.
이제
어우, 장난 아니야. 지금 이렇게 하면 여기가 막 땡긴다니까 여기가.
옥자씨, 내가 이 어깨 주물 준다고.
응? 아, 아, 안 하는 게 나아. 안 하는 게 나아. 안 하는 게.
왜 그래?
자기는 힘도 없어갖고 제, 아, 표시도 안 나 주물러도
아, 내가 약속을 했잖아.
제가 어머니 아버지, 제가 이럴 줄 알고 특별한 거 준비했습니다.
자기는. 응. 응. 어머, 그래? 엄마.
어머님 아버님의 피로를 확 풀어드리고 와라. 슬룸 효자템이라고 그래갖고요. 우리 정윤 여보랑 제가 준비한 건데요.
응. 응.
이 슬룸 넥숄더 힐링 케어랑 우리 허리 편한 케어 이 세트로 해갖고요.
응. 응. 응.
피로를 푹 푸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여기 팔을 끼세요.
응.
네, 됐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 정도?
예, 예. 네, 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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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어, 어, 어.
<laughs> 야.
와.
여기 보면은 마사지볼 크기가 엄청 커서 이 넓은 부위 있잖아요.
응. 응. 응.
강하고 쫀득하게 아주 여기 목 부위를 어 시원하게 풀어준다니까요.
그래, 그래. 그런 느낌이야. 맞아. 응. 와, 대단하다. 와.
아, 여보.
응?
아니, 몇 분 안 했는데 벌써 시원해져?
와. <laughs> 마사지에 이게 온열이 들어오니까 이 뭉친 그게 다 풀어지는 느낌이야, 완전히.
이게 또 겨울에는 목이 더 굳어 있는데 요걸 이제 목에다가 딱 갖다 대기만 해도 이렇게 풀릴 만큼 이게 따뜻해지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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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온열이 들어오니까 확실히 풀리는 것 같아.
네, 이게 사십오 도까지 이렇게 따뜻해진대요.
와, 대단하다.
<laughs>
그리고요, 무선 제품이라서요.
음.
아까 이제 김장할 때나 집안일 할 때 손이 자유로워지잖아요.
그래, 맞아, 맞아.
그래서 두 가지 모드라서
응.
응. 응.
어머니가 어깨 상태에 맞춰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아, 편리하게 낫네. 어.
요즘에는 효도도 원격 안무를 한다니까.
응. 응. 원격 안마로?
야, 세상 이렇게 좋아졌어.
고객님, 제가 편하게 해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여기 리모컨이 있어갖고요.
예,
직접 이렇게 누르시면 되는데 제가 눌러드릴게요, 고객님요.
예.
예. 누르세요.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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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우리 아버지도.
우와, 우와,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어머, 나 이런 거 처음 받아보네. 어머, 어머, 세상 저거네.
어머니, 이게요, 그냥 편하게 이렇게 누워만 있으면요, 그냥 이 마사지샵에서 해주는 것처럼 그냥 상하 좌우로 뻣뻣해진 허리를 이게 스트레칭 해주더라고요.
와, 응, 응. 그러게, 그러게, 맞아. 오, 오, 오.
이게 마그네슘 크림도 있는데요. 이거를 바르면요, 이엠에스가 미세하게 전기 자극이 더 잘 오게 하는 건데 허리가 진짜 잘 풀리고, 거기에다가 이 넥숄더 힐링 케어처럼 따뜻하게 온열도 있어서 이게 진짜 굳은 근육 푸는데 엄청 도움이 된대요. 그래서 이것도 함께 바르고 한번 사용해 보세요.
와, 승현아, 엄마 저 마사지 받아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야, 근데 비싸지 않아?
근데 지금 할인 행사를 하고 있어갖고요. 지금 두 배로 육십이 퍼센트 할인 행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음,
그리고 슬롬 효도템을 세트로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하루 끝차 있죠?
음, 음, 음,
이 삼만 원 상당의 하루 끝차를 선물로 다 드립니다.
음. 와, 괜찮네.
네.
와,
근데 우리 광산김씨패밀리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혜택이다 보니까요, 이 더보기나 이 고정 댓글란을 참 참고해 주시고요.
음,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목, 어깨, 허리 안 좋으신 우리 어르신, 부모님들한테 우리 효자템 슬룸 힐링케어 꼭 선물해 보십시오.
옥자씨, 어, 승현하고 정윤이가 보내준 효자 저거 안마기로 했으니까 내 밤새워서 이거 안 주물러도 되겠어?
그래? 그런 말이라고 해놔, 이 사람아.
음, 아이 고마워요, 옥자씨.
아이고, 참나.
아, 나 걱정했어. 아이, 응?
아이, 참, 참.
엄마 진짜 술도 아닌데 그렇게 짜증.
<laughs>